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쑥떡입니다. 저녁에 갑자기 열리게 된 공기대전, 추억의 공기대전 한번 하이라이트 감상하고 가실게요. 진 사람의 벌칙은 아메리카노 1리터 먹기입니다. 내일. <laughs> 과연 누가 이길까요? 여자친구일까요? 아니면 제가 이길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제 여자친구의 애칭은 앞으로 은희라고 하겠습니다. 이름이 은으로 끝나거든요. 그럼 한번 은희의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 은희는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기필코 오빠에게 아메리카노 1리터를 먹이고 말겠습니다.
<laughs> 와! 한번 이겨보자. 한번 30년 가보자. 여러분, 저만큼 하시나요? 오! 자, 이제 턴은 넘어갔고요. 자, 한번 은희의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은희는 어떨지. 자, 나보다 잘하는데? 이건 좀 쉽지 않아요. 2연인데 두 번째인데. 오. 이거.
아!
오. <laughs> 할게.
응. 오.
어? 건드렸나?
아니?
좋아. 요렇게 해줘야죠. 자, 꺾기는 3개 이상부터 인정.
응.
자, 3개, 3개만 잡자. 빡! 자, 세 번째부터 하는 거지.
나 세 번째지. 어, 어, 너무, 너무.
오! 이건 내 차례다, 바로. 이건 너무 멀다.
음.
아니면 그걸 잡고 초록색 3개, 이거 고난이도인데 엄청?
음. 어,
오! 오, 잘하는데? 자, 꺾이는 3개 이상. 와, 오연. 오, 이거 잘하면은. 오, 오, 어려워, 근데.
1리터?
<laughs>
1리터?
알았어, 알았어.
감을 찾은 것 같아.
옛날 초등학교 때 감이 나오는 건가? 과연? 와, 이걸 잡. 그럼 지금 몇 년이야? 15년이야 벌써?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아직 승산이 있습니다.
방금 뭐 했어, 나?
이제 꽃기 차례.
아, 진짜?
응. 와, 20년. 은희가 잘하는데요? 저를 꼭 아메리카노 먹이겠다니 이 의지가 보입니다. 와! 야, 한 번에 끝나겠는데.
오빠 차례는 오지 않는다.
음.
이제 끝인가? 25년인가?
아니야. 5개 못 잡으면 아직, 어, 1년 남았어. 아직은 모릅니다, 여러분.
음.
어렵죠? 안 어렵네. 네, 깔끔하게 졌고요. 내일 아메리카노 1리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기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옛날 기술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응.
어, 어떤 거?
잠깐만.
아,
응. 자, 보여줄게.
응.
이름은 모르겠어. 이게 두 번째에서 이렇게 하면 맞지?
어, 오.
응.
아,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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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두 알, 두 알씩 나눠진다고?
그리고 13.
이거 편법 아니야?
흔히 그래? 응, 그래도 응. 13. 1 먼저 잡기. 세 번째에서.
아,
아, 이거 못 잡네.
이게 컷이다. 응, 다.
내놓으세요.
응, 다. 그럴까? 이제 내놓고. 자, 알고 있는 기술?
막 공기 막 50년 내기 막 이렇게 할 때, 막 이렇게 30년부터 고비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음, 들어본 것 같아.
어, 그래서 막 30년부터 40년까지 <clears throat> 막 천재 공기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는 이렇게 잡아.
아, 아, 음, 음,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다 던지는 거야.
아, 오, 오, 이거 어렵겠다.
이렇게. 아, 응, 응.
또 다른 기술이 있어?
어, 아, 바보 공기라고.
이름도 웃긴데? 아, 보통 건데?
<laughs> 아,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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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잡아가지고 바보처럼 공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안 잡는 거야. 그 대신에, 이렇게 내가 떨어뜨린 거를 건드리면 안 돼.
음, 음. 또 다른 거 있어?
음, 그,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 공기 색깔이 다 다르면은, 그 왜 색깔곱이라고 분홍색 안 잡기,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음. 아, 아,
아니면은 친구가 이제 색깔을, 만약에 내가 1년이야?
음, 음,
아니, 1년이 아니고 2년이야?
음,
2년인데 <clears throat> 내가 파란색을 잡고 싶어.
음.
근데 상대방이 정해준 색깔을 골라야 되는 거야. 만약에 친구가 분홍색 잡아 그러면은 내가 파란색 잡고 싶어도 분홍색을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아, 그렇구나.
응,
이거 내가 숨겨놓은 기술인데. 자, 봐봐.
응.
꺾인데.
응.
장보고니!
안녕하세요. 1리터 아메리카노 사가지고 지금 가는 중이에요. 깜짝 놀라겠죠?
누구세요? 1리터인가요? 아, 뭐 선물 왔네. 택배 온 거 아니야?
5분 열어줘. 오, 다 먹어간다.
제가 이걸 한 1시에 먹은 것 같은데 지금 한 4시쯤 됐는데 아직도 먹고 있어요.
이 잔망스러운 새끼손가락 뭐예요?
아, 접겠습니다. 쑥떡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린이날 잘 보내고 계시죠? 제 어린이날 선물은 이거예요.
어,
미션 클리어했습니다.
좀 더. 아니야. 아니야. 빨대를 이렇게 해보세요. 아직 남았어요. 여봐. 어, 더, 더, 오예. 미션 완료.
완료! 아, 배불러. 저 점심 안 먹었는데 배불러요. 이런 날이 있네요.